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자, 레이어제로 출발할 준비가 됐죠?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이 레이어제로가 세력 매집 종목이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매물대 소화를 끝낸 것처럼 보이고요. 현재가가 3268원 전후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조만간 단기적으로도 급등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중장기 전망도 제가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세력 매집 종목이라고 해서 수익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 게 이 크로노스 그리고 퍼치펭귄 같은 종목들이 각각 300%가 넘는 수익이 났죠. 제가 이 레이어제로도 1일차 목표가를 약 8,000원대 전후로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가 대비해서 굉장히 좋은 손익비를 가지고 있는 세력 매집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차트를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주봉으로 넘겨가서 알트코인의 상장 직후 거래량부터 패턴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레이어제로는 정말 비교적 굉장히 명확하게 세력의 매집 정보가 나와 있는 편이고요. 게다가 세력들의 의도적인 매물대도 확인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상장된 지 1년밖에 되지 않은 종목이고요. 상장 직후에 시가가 3,100원에 시작해서 고가는 7,200원까지 찍고요. 종가 마감이 중요한데 약 4,000원 정확하게 round figure 가격에 주차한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세력 매집 종목답게 정확하게 ABC 파동이 나온 걸 볼 수가 있는데요. A 파동의 길이를 재고 B 파동의 저점에 갖다 대면 C 파동의 고점이 나오게 돼 있는데 C 파동 고점에서 쌍봉의 시가가 시작된 걸 봤을 때 확실하게 파동 이론으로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ABC 파동이 정확하게 나오고 나서 조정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조정 나올 때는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게 거래량입니다. 이렇게 지워놓고 보시면 거래량이 거의 없는 수준으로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죠. 거래량이 없이 떨어졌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팔았을 수 있을 리가 없겠죠. 아직까지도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 증거가 떨어질 땐 거래량이 붙지 않는데 올라갈 때 대량 거래량이 붙죠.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누군가가 더 비싼 가격에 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고요. 그때 거래량이 실린 건 절대로 이 상장 직후의 거래량만큼 터진 건 개인들만의 거래량으로는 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조정이 나올 때 거래량이 없고요. 아마도 이런 구간에서는 그리고 팔아버리는 개인들의 물량이 많이 섞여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최근에 반등을 도모하고 있는데 이 레이어제로 코인이 한 번도 이 검정 색깔 주봉상 21선을 넘어서 마감한 적이 없거든요. 떨어질 때도 보시면 이렇게 저항을 맞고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때도 돌파는 했지만 종가 마감을 음봉으로 하면서 성공시키지 못했죠. 자, 하지만 이번에 올라가는 거는 오늘이 금요일이고요. 토요일, 일요일 간에 다시 종가 마감을 밑에서 하지 않는 이상 이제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8,000원대 전후부터 시작됐던 매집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1차 목표가는 8,000원대 전후로 보는 게 맞고요. 현재 단가가 3,200원인 걸 대비해서 고점까지는 약 156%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손익비와 승률 둘 다 잡을 수 있는 좋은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크로노스, 퍼치펭귄, 레이어제로처럼 세력 매집 종목을 찾는 방법, 그리고 차트 분석을 하는 방법, 그리고 저희 앤드류 팀에서 생각하는 이 레이어제로의 최종 목표가까지 자세하게 올려뒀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꼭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더보기란 누르시면 여기 입장 링크가 나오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여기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요. 클릭해주시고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면요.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앤드류 관점방 입장 체크하시고 완료까지 눌러주시면 저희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 코인으로 1000% 수익을 낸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 소개를 드려야겠죠. 저희 구독자분들 10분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 솔라나 코인 전용으로 자동 매매를 해서 지금 1000%의 수익이 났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1000만원 넣어놨으면 지금 1억의 수익이 난 거고요. 이 최대 자본 감소는 손실률이 아니라 내 계좌의 최고점 대비해서 최저점의 변동폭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총 15번의 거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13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사용을 해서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익절하는 그런 로직으로 만들었고요. 매수와 익절, 손절 이렇게 차트에 다 표시가 되는데 리스크 관리부터 이익 극대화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되게 해놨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본업이 있으신데 코인에만 24시간 차트를 보면서 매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매수 자리를 잘 잡더라도 익절과 손절을 잘 못해서 낭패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딱 10분에게만 제공해드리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수익과 손실을 투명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손실은 짧게 끊고 익절을 굉장히 크게 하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20만 불 전후로 손실을 끊고요. 280만 불 그리고 1200만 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는 거죠. 며칠 몇 시에 들어가서 언제 나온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신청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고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요. 알파벳 무료 체험 체크해 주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